제 결혼 2000년 3월 달에요. 평양시 종합병원 착공식장에서 첫삽을 뜨면서 이 병원을 3월 달부터 3, 4, 5, 6, 7, 8, 9, 10, 8개월 안에 그해 노동당 창건일이에요. 10월 10일 평양종합병원 완공하라 그랬어요. 왜 병원을 저렇게 집착하지? 하고 생각해 보니까 최근 탈북민들의 증언에 따르면은 예전엔 북한은 다 무상치료 제도의 그 시스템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진짜 병원에 가서 맹장 수술하도 무슨 뭐 위절제 수술하도 무슨 무슨 수술하든 돈 한 푼 안 받고 가서 치료받고 입원 치료 다 받고 퇴원하는 게 원칙이었어요. 2020년에 북한에서 뭐가 있었냐면 노동당 8차 대전이었어요. 이때 김정은이 평양에다가 평양 종합병원을 건설하라 그랬어요. 코로나가 한참 창궐할 때인데 제 결혼 2000년 3월 달에요. 평양시 종합병원 착공식장에서 첫삽을 뜨면서 이 병원을 3월 달부터 3, 4, 5, 6, 7, 8, 9, 10, 8개월 안에 그해 노동당 창건일이에요. 10월 10일 평양 종합병원 완공하라 그랬어요. 난 그때 그걸 보고 아니 세상에 <laughs> 동네 병원도 아니고 나라의 종합병원이면 우리나라 말하면 이제 서울대병원 뭐 이렇게 봐야 되겠죠. 그런 종합병원을 8개월 안에 하라. 여러분 이 종합병원이라는 게 건축물 중에서 제일 고난도의 건축물이에요. 제일 쉬운 게 아파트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사무동, 세 번째는 이제 호텔, 네 번째, 다섯 번째가 이런 병원 건축물이에요. 이 고난도의 병원 건축물을 8개월 안에 하라 그래서 저 사람 정신이 좀 잘못되지 않았나? 어떻게 저렇게 가능하지? 제가 그렇게 예측을 했는데 실제 그해 8월 달은 못한 건 당연하고 쭉 오다가 올해 10월 달에 완공을 했어요. 결국은 5년 뒤에 했는데 제 대한민국에 가서 보니까 건축물들 언제까지 한다는 그런 기간은 있지만은 그렇게 촉박하게 주는 데는 없었어요. 왜냐하면 건축하려면 다 규정이 있지 않겠어요? 근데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무조건 하라니까 이제 북한에서는 우리 대통령이 뭐 지시하고 달라요. 김정은의 지시는 곧 법이에요. 그건 나라의 법 이상이에요. 못하면 모가지가 달아나니까. 그때 그렇게 잘못됐다는 걸 생각했고 올해 10월 달에 준공을 했는데 예전에 북한에선 인민병원이라고 많이 썼어요. 저 있을 때까지만도. 그 이후에도 계속 썼는데 이제 인민자가 없어졌어요. 제가 김정은께 보낸 편지에서도 지적을 했지만 쉽게 말하면 인민이라는 게 다른 말로 사람이에요. 그러면은 사람 병원 이게 말이 돼요? 안 되잖아요. 병원 하면 병든 사람을 치료하는 장소는 맞잖아요. 그래서 그 인민이라는 거 쓰지 말라. 그건 잘못됐다. 네, 그랬어요. 그런데 언젠가 북한에서 인민자를 다 지워버렸어요. 그냥 평양 종합병원 무슨 병원 이렇게 됐어요. 여기 한 3, 4년 전인가 이뤄진 걸로 알고 있고 올해 2월 달에 김정은이가 평양시 강동군병원이죠. 그래서 이건 2월 달에 착공해서 11월 달에 완공했으니까 9개월 만에 완공을 했죠. 이건 뭐 군병원이니까 할 수도 있어요. 군병원하고 뭐 중앙병원하고 다르니까요. 아니 김정은이 왜 저 병원에 꽂혔지? 한번 가만 고민 좀 해봤어요. 2000년부터 이제 뭐 병원 지라가지고서는 5년 만에 짓고 또 이제 올해 9개월 만에 지방병원 하나 짓고 이거를 이제 10년 동안 매해 하나씩 현대화된 병원을 군마다 이제 짓는데요.
왜 병원을 저렇게 집착하지 하고 생각해 보니까 최근 탈북민들의 증언에 따르면은 예전엔 북한은 다 무상 치료 제도의 그 시스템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진짜 병원에 가서 맹장 수술하도 무슨 뭐 위절제 수술하도 무슨 무슨 수술하든 돈 한 푼 안 받고 가서 치료받고 입원 치료 다 받고 퇴원하는 게 원칙이었어요. 이게 언제까지냐면은 한 1980년대 후반, 90년대 초반까지는 이런 시스템이었어요. 근데 이제 94년도에 김일성이 죽고 경제난이 시작되면서 이런 게 없어졌죠. 그때는 뭘 됐냐면은 뇌물을 줘야 병원에 치료를 받고 입원할 수 있는 풍조가 들었어요. 왜냐하면 사회 식량 배급도 없지, 의사들 월급도 제대로 없지. 그러니까 자기네 기술 가지고 일은 해야 되는데 이제 비공식적으로 뇌물을 받는 거죠. 의사들도 술, 담배 받고 돈 받고 그다음 뇌물 식량도 받고 이렇게 해도 자기네 살아가지 않겠어요? 그런 과정을 쭉 넘나들면서 김정은 시대에 들어와서 어떤 변화가 생겼냐면은 김정은 시대가 올해로 지금 15년 차인데 한 5년 전이죠. 뇌물을 받고 치료하던 비공개적 시스템을 완전히 없애버렸어요. 김정은이가. 이제는 공개적으로 돈 받고 치료하라 그랬어요. 이거 정말 우리가 봤을 때는 별거 아니지만 북한에서 봤을 때는 이건 뭐 귀족이라고 할까? 황당한 일이라고 할까? 이렇게 보여요. 왜냐면은 병원 치료비 목록, 약값 목록, 진찰비 목록까지 다 공개해가지고 돈 받고 치료하라 그랬어요. 예전에는 그런 무상치료제니까 값이 없었고 의사들이 몰래 뭐 출장 가서 치료하든 병원에 와서 치료하든 몰래 뇌물을 받고 살지 않았습니까? 이거 없앤 거예요. 돈 받고 치료하라. 의사들은 뭐 이리나 저리나 뭐 별로 나쁠 거 없어요. 왜냐면 몰래 받던 뇌물이나 공개적으로 병원에서 치료비를 받고 하니까 월급이 나오고 배급이 나온다는 소리예요. 이거를 어떻게 생각되냐면은 그동안 암암리 의사 주머니로 들어가던 걸 이제 국가 주머니로 들어온다는 소리예요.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, 여러분. 사람 생명은 남이나 북이나 뭐 다 똑같지 않습니까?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데 돈 아끼고 그럴 사람이 있어요? 돈이 없다면 몰라도. 그죠? 돈이 있는데 죽어가는 자기 혈육이든 부모 형제든 돈 들이고 살려야 되는데 이걸 돈 아낄 사람이 있냐고요. 없어요. 이거는. 그러니까 돈은 사람 생명과 관련돼서 무조건 나오게 됐어요. 이 돈을 긁어 모으는 거예요. 김정은이가 이제는. 북한은 국가가 김정은이잖아요. 그죠? 나라 자체가 김정은이고 국가가 김정은이고 당이 김정은이에요. 그냥 나라 자체가 공개적으로 이제 북한 주민들이 돈을 빨아들이는 거예요. 이제는. 이걸 또 뒤집어 말하면 또 뭐가 잘못됐냐면은 국가에서 주민들에게 공개적으로 돈을 받으면 주민들에게 공개적으로 월급을 줘야 되죠. 거기에 맞는 합당한 월급을. 그런데 지금 북한 당은 90년대부터 지금까지 북한 주민들에게 주는 월급은 없어요. 있어도 몰아서 한 번 1년에 한 달분 주면 주고 없으면 없고 국가에서 주는 돈은 없어요.
주민들에게 돈을 주면서 유상치료를 해야지요. 예전에는 맞았어요. 무상치료 해준 거는 북한 주민들에게 돈을 안 줬어요. 돈을 안 주고 교통비 정도만 줬어요. 일반 근로자의 생활비의 90%를 국가가 떼가지고 다 무상치료 무료교육 해왔어요. 김일성 시대, 김정은 시대 초반까지. 근데 이게 지금 3부자로 바뀌면서 지금 정권이 바뀌지 않았어요? 근데 이 돈 안 주는 거는 그때나 똑같고 김정은 시대 와서는 유상치료를 하는 거예요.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주민들에게 돈을 받을 것 같으면은 북한 주민들에게도 월급을 줘야 되는데 그건 안 주고, 그러면 돈 있는 사람들은 누구지? 권력자들이죠. 당 간부들이죠. 이 사람들은 국가 월급이 없어도 권력이라는 특수 그걸 해서 받는 돈이 있지 않습니까? 이 사람들만 살기 좋은 세상이 되는 겁니다. 북한이 지금 그런 겁니다.